오늘 새롭게 호형 영입해가지고 우리 팀이 한층 더 업그레이드된 팀이 될 수 있지 않을까 기대하고 있고.
자, 드디어 용병 이 호 한 팀이 끝났습니다.
네.
박수. 한 팀 끝난 소감이 어떠세요?
일단 오랜만에 이 알랭이들 만나서 같이 축구하니까 너무 재밌었어. 아, 참새에프씨 또 저한테도 정말 좋은 추억 남겨줘서 정말 감사합니다. 참새에프씨도 앞으로 또 축구 행복하게 또 재미있게 하시길 파이팅!
자, 근데 이렇게 끝나면 안 되잖아요. 또 용병 이 호 두 번째 팀이 접수가 되었습니다.
어. 아, 두 번째 팀? 아, 바로 이어가는 거야?
네, 이게 두 번째 팀은 과연 어떤 팀인지 확인해 보겠습니다.
영상 편지 안 나요?
안녕하세요. 고알레 구독자이자 에프씨 아미고의 운영을 맡고 있는 조성훈입니다. 저희 팀은 창단한 지 십 년 된 팀이고요.
어, 뭐야?
저희 팀은 창단한 지 십 년 된 팀이고요. 저희가 아마추어들로만 이루어져 있다 보니까 플레이에 문제가 생겨도 개선이 안 되고 또 경기에서 지는 경우도 너무 많아졌는데요. 이번에 호형이 용병으로 저희 팀에 와주신다면 옆에서 보고 배우고 같이 뛰면서 또 좋은 추억도 남길 수 있을 것 같아서 고알레에 용병을 신청합니다. 호형 도와주세요.
어, 우리보다 때깔이 더 좋아. <laughs> 유튜브 아니야? 팀 이름이?
아미고입니다.
아미고, 안양.
네.
하, 안양. 안양 오랜만에 가네요. 홈그라운드가 안양이거든요, 제가.
어, 이번 팀의 특징은 한 번도 티칭 같은 거를 잘 받아본 적이 없대요.
가봐야죠, 뭐, 한번. 용병을 일단 일 차적으로 이제 참새 갔다 왔잖아. 그 이 차로 가면 분명히 저도 발전이 될 것 같아요. 더 잘 알려줄 수 있고, 제 머릿속에 있는 걸 더 빠르게 전달시켜 줄 수 있을 것 같아요. 아미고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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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안양 let's go!
오늘 이, 임하는 각오 어떠세요?
열심히 뛰어야죠. 열심히 뛰는 것보다 약간 재밌게 추억을 많이 쌓고 가겠습니다. 알랭이 분들과. 어, 다시 또 긴장되네. 맨날, 야, 맨날 긴장돼, 여기 오면은.
네.
물 갖고 왔습니다.
저희가 어 저희 먹은 거예요? 어, 정말 감사합니다.
네. 아, 제가 뭘 도와드리면 될까요?
잘 먹겠습니다. 어, 일단은 보고 배우는 게 저희한테는 가장 일 번 문제고요.
아,
이 번은 지금 상대팀이 저희보다 조금 더 한 단계 높은 수준에 있는 팀이라서 좀 이기고 싶은 욕심도 있고 그래서 이렇게 모시게 되었어요.
어,
네.
아, 두 번째 팀 아미고 입단.
아미고 입단했습니다. 참새 에프씨는 저 탈, 탈퇴시켜주세요. 이제 여기 아미고로 이적했으니까. 두 번째 아미고로 이적했어요. 아미고 용병 이 호입니다.
반갑습니다.
오늘 새롭게 호형 영입해가지고 우리 팀이 한층 더 업그레이드된 팀이 될 수 있지 않을까 기대하고 있고, 옆에서 하는 플레이들 많이 보고 배우는 시간 됐으면 좋겠고, 그리고 상대가 거칠게 나와도 일으켜주고 어차피 게임 이기고 지는 건 상관없이 행복 축구 할 거니까 다치지 말고 진행할게요.
기억아, 그 파워에이드 하나만 갖다 줘.
빨강색이 상대 에이스인데 네, 잘 차요.
어.
왼발인데 잔발이 진짜 좋아요. 어, 가운데 너무 없는데? 저, 저 사람 놔주면 안 되는데.
지금 완벽했어. 그래서 미드필드 세 명이 우왕좌왕이 많아 지금도.
네.
예. 지역을 어디로 서야 되는지 알면은 훨씬 쉽게 수비를 할 수 있고 안 뛰어다닐 수가 있어.
아,
저렇게 찰 필요 없어요. 줘야 돼요. 또 사이드까지 줘야 돼요. 저, 저 이렇게 되면은 힘든 상황이지.
볼을 그냥 버린 거죠, 이건. <laughs>
반대. 이럴 때 반대, 반대. 지금 미드필드가 없어. 지금 육 번 반대로 연결시켜줄 미드필드가 없어. 상대편은 지금 저쪽에 네 명이 저렇게 있는데 우리가 가운데가 끊겨버려, 차단이 돼버린 거야.
네.
일단 전술적으로 좀 변경을 하고 싶은 게, 상대가 있, 있다고 봤을 때 여기 센터클에 서 있는 거야. 딱 여기. 여기 공격이 끝나면은 그냥 여기까지 내려오세요. 그리고 여기는 이렇게 접혀줘. 우리의 포인트는 여기랑 여기예요. 볼을 여기로 몰아야 돼. 다 이것만 생각하세요. 볼을 여기로 몰자. 볼을 일로 몰라면 어떻게 돼요? 이 사람 잡으면? 그냥 이렇게 이렇게 띡 가면은 얘가 일로 갈 수도 있고 일로 갈 수도 있잖아.
한쪽을 막고 가요.
그렇지, 한쪽을 막고 몰아주고, 또 얘도 이렇게 몰아주고, 볼을 여기 였고, 그럼 사이드백이 압박을 가고 미드필더도 압박을 가서 여기서 볼 뺏는 거야. 우리가 지금 보면 여기까지 올려있어요. 지금 라인업을 여기까지 올려있어. 이만큼 내려. 센터 서클에서 한 오 미터 정도. 여기까지. 어, 여기까지. 어, 이렇게 해서 바로 시작하겠습니다. 사이드, 사이드, 사이드로 가, 가. 됐어, 몰아. 바짝, 바짝 사이드로 몰아, 사이드로 몰아. 됐어, 압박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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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압박. 오케이. Good이야, good이야, 우리 거. 가, 가, 바짝, 바짝 사이드로 몰아. 됐어, 압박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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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압박. 오케이. Good이야. 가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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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가. 사이드로 몰아, 사이드로 몰아, 사이드로 몰아. 가, 가, 바짝, 바짝, 바짝. 바짝, 오케이. 넘어, 넘어, 오케이.
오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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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오.
오늘 호- 호형 용병 오시는 거 알고 계셨죠?
아, 예, 들었습니다.
네, 어때, 어땠나요?
제가 원래 고알레 즐겨보기도 했고 컨텐츠도 많이 봐가지고 궁금했었는데 운 좋게 또 저희 쪽에 경기할 수 있게 돼가지고 좋았습니다.
네. 어, 발이 잘 맞기가 쉽지 않은 것 같은데.
근데 저희도 <laughs> 이게 막 따로 훈련하는 건 아닌데 그냥 다 운동 워낙 좋아하고 그게 좀 화합이 잘 맞게 되는 것 같아요.
어, 뛸 텐데 뭐 그거에 대한 뭐 얘기 같은 게 있었나요?
워낙 잘하시니까 집중 막 <laughs> 안 다치게 한번 잘 잡아야 될 것 같습니다.
아, 남은 쿼터 잘 부탁드립니다. 감사합니다. 감사합니다.
우리 아까 작전을 짤 때 시간이 없어서 수비만 했잖아. 그래서 지금 공격이 잘 안 됐어.
삼, 사 쿼터 때 좀 더 날아다니셔도 될 것 같은데요.
어, 알겠습니다.
그리고 미드필더들 그래도 수비하는 거 좀 쉬워지지 않았어요? 계속? 자기 지역만 수비하니까? 네. 그리고 뒤에서 계속 얘기해주고 지금 너무 좋아요. 어차피 이 쿼터 남았으니까 오늘 좀 어느 정도 틀만 잡으면은 축구 되게 재밌게 할 수 있어.
어이. 에헤이. 에헤이.
와. 와. 와.
잡으라 얘기해주고 미드필드 이거 빈다 얘기해주고 하니까 결론 조직력이 좋아져야 팀이 살아나는 건데 지금 조직력이 더 많이 좋아진 것 같아요. 아무튼 마지막 쿼터 안 다치고 재밌게.
아, 항상 저희 팀이 그래도 배운 사람들 몇 명 있어가지고 많이 이끌려고 했는데 확실히 형님이 오시니까 어, 저도 배울 점이 너무 많고 계속 긴장하면서 축구하게 돼가 좀 더 잘하게 된 것 같아요.
네. 아.
아미고 하면 화이팅 하겠습니다. 위 아래로요?
아래로. 아미고!
오케이, 가자 가자.
화이팅 할게. 음. 와. 어. 어. 어.
어차피 일주일마다 우리는 일을 하고 이거 놀라고 하는 거잖아. 재미로 하는 건데 더 재밌게 살 수 있고 재밌네요. 나와서 공 차니까. 오늘 어땠어요?
오늘 덕분에 호형님 이제 어, 축구를 어떻게 차면은 더 효율적이고 재밌게 찰 수 있는지 배워서 정말 뜻깊었던 경기였던 것 같습니다. 감사합니다.
너무 약간 상업적인 멘트 같은데 재미가 없는데?
아, 아 그래요?
<laughs> 어.
단장님은 어떠셨나요?
저도 저희가 십 년 동안 볼을 차면서 그동안 너무 모르고 찼던 부분들이 단시간에 개선되는 거 보면서 저희 팀원들도 잠재력이 좀 있긴 있구나라는 생각을 조금 해봤어요.
아,
이렇게 코칭이 너무 좋았어요. 저희. 저희가 영입했으니까 이적 다른 데로 안 보내드리면 또 계속 나오시는 거 아니에요?
나오시면
근데 저 이제 벌써 이제 이적해야 돼서 오늘 탈퇴해야죠. <laughs> 아유, 팀원들 한번 어땠어 오늘 오늘 경기하면서?
오늘 되게 재밌었어요. 일단 편했어요.
어? 맞죠?
네.
그 제가 그냥 올 수 없어서 선물 가져왔어.
와!
이거 저희가 판매도 하는 게 아니거든요. 원래 단체 조끼. 평상시에 입고 다녀야지.
아, 감사합니다.
아,
감사합니다. 하나, 둘, 셋, 화이팅!
아, 네, 고생, 고생하셨습니다.
이겼어. 호형 존재가 반칙이야. 아, 마음에 상처 입었어.
원래 맨날 이겼다며. 화이팅! 한 명씩 찍어야지, 한 명씩, 한 명씩 찍어요. 아, 오늘 또 재밌게 볼 쳐갑니다. 저의 고향, 고향 안양에 와서. 다음 팀은 누구? 형아, 다음 팀 누구? 누구?
I don't know.
다음 팀 누구?